자, 안녕하십니까. 간딴TV 우프로입니다. 간단합니다. <laughs> 오늘 오랜만에 또 이제 낚시가 아닌 또 바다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다에 나온 이유는 어, 우리 낚시꾼들이 낚시 제품들은 뭐 이미 뭐 많이들 들고 계시죠. 어, 그런 낚시 제품들 이외에 또 어떤 제품들이 낚시꾼들에게 좀 필요한가 하는 제품들을 제가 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테무에서 또 테무 앱 신규 회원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또 있습니다. 테무 앱을 다운받으시고 신규 가입을 하시는 회원분들에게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또 제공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십삼만 원 쿠폰팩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검색란에 디더블유디 구오삼이를 검색하시면 거기에서 제품들이 주르륵 나올 겁니다. 어, 거기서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신규 고객 한해서, 신규 회원분들 안에서 십삼만 원 쿠폰팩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어, 금액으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게끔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네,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어떤 제품이 있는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처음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피싱 모니터라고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어, 이거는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 제품은 금액이 사만 육천육백십오 원. 어, 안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수중 카메라하고, 어, 여기에 보이는 모니터하고 연결시켜서, 어, 바다 안을 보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보는 제품인데 한번 연결시켜 볼까요? 카메라하고 연결시키면 되고, 이걸 해서 이제 여기를 온오프를 시키면, 이렇게 온오프를 시키면 중국어로 뭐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려나?
어, 이렇게 어, 카메라의 각도대로 어, 이게 뭔가가 보이죠. 뭐 제 얼굴도 보이고, 화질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제품 같은데 뭐 중요한 거는 물 안에 어떻게 보이는가가 중요하겠죠. 과연 물 안에서 확인하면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시고 여기 보시면 음, 충전 선도 있고 여기 power on off가 있습니다. 이거를 on을 하면 어, 이렇게 피싱 모니터, 그 다음에 중국어로 또 뭐가 나오죠. 이거 한번 바다에 한번 넣어 볼까요? 어떻게 나오는가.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아, 이렇게 도래가 있어 가지고 어, 무게추를 추가할 수 있는 것도 도래를 해가지고 해놨네요. 일단은 물에 한번 넣어 볼까요? 오, 물고기 보인다. 물속의 확인은 되고도 남습니다. 잘 보이시죠? 물속에 고기들하고 노는 게 보입니다. 이제 조류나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줄을 조금씩 풀어가면서 보면 어, 물속에 확인이 잘 됩니다. 어, 지상보다 물속에 있는 그 그림이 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어, 고기들도 아주 잘 보입니다. <laughs> 어, 이거 괜찮은데? 자, 어, 화질은 뭐 당연히 화질이 좋고 하면 뭐 많이 비쌀 수밖에 없겠죠. 이 정도 가격에 이제 들고 다니면서 그것도 충전식으로 해가지고 물안을 확인할 수 있으면 재밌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 이런 거 그냥 한 번씩 들고 다니면서 물 안에 뭐가 있나 그 정도만 확인하셔도 아주 재밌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뭐 꼭 여기에 보인다고 고기가 잡히고 안 잡히고는 할지는 모르겠지만 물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어, 우리가 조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참 재밌는 제품을 한번 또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동 드릴입니다. 뭐 안에 구성품은 충전기, 그 다음에 전동 드릴 본체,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 주십니다. 이거를 왜 샀냐면 우리가 요즘에 먼바다 나가면 삐빅이라는 제품이 있죠. 그 제품을 사용할 때에 일반 전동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조금 감는 속도가 약합니다. 그래서 조절만 잘한다면 이 제품으로 조금 더 빨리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어, 구멍을 타공할 때의 드릴이나 뭐 스크류 드라이버를 감을 때에 아주 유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겸사겸사 사와봤습니다. 뭐 제품은 여기에 보시면 좌우 한쪽은 풀림, 한쪽에는 당김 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 돌아가는 속도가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계 방향 쪽으로만 일 단, 이 단, 삼 단이 어, 적용이 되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하게 되면 최고 속도밖에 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충전량은 여기에 표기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바다에서 삐빅을 사용하실 때에 이 제품을 쓰신다고 하시면 아주 예민하게 천천히 저속으로부터 해서 조금씩 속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삐빅 제품이 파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어, 속도를 최저속으로부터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라인 한번 올려봅시다. 이렇게 딱 맞춰서 천천히. 어, 좋습니다. 전동릴이 따로 필요 없네요. 이거는. 어, 속도도 빨리 감기고. 네, 이렇게 채비가 순식간에 다 올라왔습니다. 어, 이 전동 드릴 제품의 금액은 삼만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어, 이 제품은 뭐 낚시가 아니더라도 여러모로 좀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서 좀 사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 어, 바로 이 칼갈이입니다. 어, 이 칼갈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조립을 지금 해온 상태인데요. 칼을 가는 게 저도 아직까지 뭐 잘 못해요. 그래서 칼 가는 거에서 좀 관심이 좀 많아서 이 제품을 조금 구입해 봤는데, 이 제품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팔십구 원입니다. 제품을 대충 설명을 드리면, 제품의 이 앞부분에 드라이버를 풀고 칼을 물려 가지고 수평을 맞춰 놓고 어, 이 나사 가지고 각도를 조절합니다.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어, 칼갈이 제품이 각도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각도를 좀 형성을 해 가지고 이렇게 칼을 손을 딱 잡으세요. 어, 안 흔들리게 잡은 상태에서 칼 앞쪽 부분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내리시면서 옆으로 연마를 하시는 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연마석이 두 개가 있는 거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어, 써보니까 칼날이 아주 잘 갈립니다, 이거. 어, 근데 좀 위험해요. 왜냐하면 칼을 바라보는 방향이 내 쪽이기 때문에 아주 좀 위험합니다. 어, 이 위험성을 숙지하시고 꼭 이 제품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이 앞쪽에 이 칼을 이렇게 꼽을 때에도 아주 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칼이 움직이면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빡빡하게 칼날을 끼워야 되는데, 칼날을 끼우실 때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칼날을 돌리실 때 여기 칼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다 보면 뭐 팔목이나 이런 데에 상처가 날 수도 있겠죠. 크게 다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의하셔 가지고 여기 옆에 있는 레버를 당기신 상태에서 어, 칼을 위험하지 않게 살짝 당기시면서 이렇게 살짝 당기시면서 돌아가면 이 제품이 이렇게 반대로 돌아가집니다. 돌아가시고 나시고 어, 이렇게 딱 누르면 또 백팔십 도가 돌아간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다른 쪽 한 면을 또 하시면 되겠죠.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 많이 빡빡해요. 많이 빡빡하기 때문에 꼭 안전에 유의한 상태로 좀 하십시오. 이 제품의 이 무게가 안 움직이게끔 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무게는 아니에요. 그래서 손으로 꼭 받치시거나 밑에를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래를 고정하셔 가지고 안 움직이게끔 하셔 가지고 제품을 이런 식으로 쓸어내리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 우리 회 손질하고 있는 곳에 가가지고 제품을 한번 시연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충분히 활용성이 있겠죠. 어. 위험성은 무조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무조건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사용해야 될 제품입니다. 어, 그 다음 제품은 바로 헤드랜턴입니다. Neckband 랜턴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뜯어보면 우리가 제품을 머리에 모자에 꽂거나 하게 되면 조금 무게감이 상당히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러한 neckband형 제품을 어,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뭐 낚시하실 때도 좋고 어두운 공간에 들어가서 작업하실 때도 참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C타입으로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요. 어, 이렇게 C타입 충전기가 젠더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어, 이렇게 제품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앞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온을 시킬 수 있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위에 이렇게 열어보시면 C타입 충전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이쪽에도 당연히 이렇게 C타입 충전, 그래서 따로따로 충전을 좀 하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원 플러스 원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금액은 이만 육백사십육 원, 그러니까 채 한 개당 만 천 원이 되지 않는 제품이죠. 이렇게 목에 딱 걸어 놓고 어, 이렇게 또 이게 각도 조절이 돼요. 각도 조절이 각도 조절이 되고 이렇게 해서 딱 누르면 쌍발에 랜턴이 들어오는데 어, 이 제품 활용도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불빛은 이 단계 조절이 됩니다. 밝은 거, 조금 흐린 거. 지금 영상에서는 좀 깜빡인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한 단계 줄이면 이게 깜빡이는 게 아니라 불빛이 좀 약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영상에서는 이게 깜빡이는 거 보여요. <laughs> 근데 이게 어, 이 단계 밝기로 어, 불빛이 약한 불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우, 밝아. 두 단계. 한쪽만 킨 거. 한쪽 끄고 한쪽 켜고 쌍발. 아, 이 마음에 듭니다. 예. 밝네요. 낚시 가가지고 갯바위에서 사용하면 참 좋겠네요. 어두운 공간에서. 이게 낚시를 다니시거나 뭐 어두운 공간에서 작업을 할 때에 두 손을 좀 자유롭게 내가 작업하고 있거나 어, 아니면 낚시할 때에 채비를 할 때에 그곳을 비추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어, 아주 편리한 제품인 것 같아서 가성비 제품으로 이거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미니 에어건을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샀냐면, 음, 우리가 바다에서 쓰던 장비 뭐 이런 거를 조금 급하게 또 차에 싣고 가고 이러려면 물로 씻어내고 이거를 빨리 날려 보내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뭐 다른 데에 어, 축축해질 수도 있으니까. 또 한 가지, 낚시 갔다 오면 또 차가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때 이걸로 어, 불어내려고 제가 이거를 좀 샀습니다. 제품의 금액은 만 구천백이십 원에 어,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여기 뒤에 엘이디가 나옵니다. 모드의 엘이디가 나오는데 파워 일, 파워 이, 파워 삼, 파워 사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엘이디 바로 밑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걸 누르면 파워 일, 파워 이, 파워 삼, 네, 파워 사. 대략 어느 정도라고 보시면 되냐면, 여기 살을 보시면 파워 사 기준으로, 네, 살이 이렇게 밀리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파워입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충전선, 어, 청소기네요. 이렇게 거꾸로 끼우니까 이런 모양이 되네. 이렇게 뒤에 조립을 해가지고 청소기처럼. 오, <laughs> 여기 있던 이 솔을 또 이렇게 하면, 오, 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네요. 지금 아주 먼지가 많죠. 봅시다. 제일 강하게 해서. 음, 먼지하고 장난 아닙니다. 음, 보이시나요? 어, 바람이 진짜 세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대략 다섯 가지의 제품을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 낚시에서도 같이 겸용으로 좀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어떤 게 있을까 좀 생각해보고 제가 제품을 구입해 봤는데, 뭐 금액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한 번쯤 사볼 만한 제품이고, 어, 저는 아주 만족을 했습니다. 어, 제품이 어, 이런 것도 있었네, 어, 이런 거 한번 사용해 볼까 라고 한다면 크게 금액이 부담이 가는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테무 앱 신규 회원들에게 드리는 십삼만 원 쿠폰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까지, 어, 적용을 해서 살 수 있는 구매 할인 쿠폰 코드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 할인 쿠폰 코드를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시고 제품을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무 앱 신규 회원들에게 드리는 이 할인 쿠폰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십삼만 원 쿠폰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되는 금액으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이 기회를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며칠 동안 또 날씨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계속 바다에 나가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낚시, 재밌는 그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또 좋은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어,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내냅니다. 가볼게요.